그러니까 이번 차에 이 법문 듣고 나거든 전 도반들은 자신이 알고 있는 아르마리든 여러분이 느끼는 스승 절대 나같이 되지 않고는 느낄 수 없다는 거다. 여러분이 잣대로 저를 판단을 하려고 저울질을 하려고 하지 마세요. 안 됩니다. 저울질을 할 수 있는 영역이 아니에요, 이게. 도는 절대적 저울로 달아서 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수행 20년 아니라 200년을 해도 자신의 몸과 의식이 허공이 되어 있지 않다면, 그 체험을 하지 않았다면 절대 도를, 상대방의 도를 저울질을 해서는 안 됩니다. 도는 저울질할 필요가 없어요. 느낀 만큼만 느끼게 되어 있으니까. 또한 도는 외길입니다. 반드시 같은 모습으로, 같이 똑같은 모습으로 법신이, 법체가 만들어져야 돼요. 이거는 만구의 진리입니다. 자신의 몸이 옛 부처와 같이 똑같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그 첫 번째가 육계입니다. 이 육계는 척추 기립근이 완전 이완됐을 때 형성되는 게 육계입니다. 이 뒤에 내려가는, 그러려고 내가 이걸 가져온 거야. 아이고, 이렇게 무거워. 자, 이 카메라 잡아봐. 여기서부터 내려가는 이 근육들, 척추 24마디 옆으로 형성되어 있는 이 근육, 이거 다 이완시키지 않으면 절대 머리에 육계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게 만구의 진리예요. 그런 인체적 특징은 상을 의식, 난 이런 상이 있어 하고 의식으로 만들어내는 그걸 상이라고 하지, 32상을 상으로 보면 그건 부처 아닌 거 맞습니다. 그러나 32상이 구축되지 않는 도인 또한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이 뭐 그런 자푸소리 같은 그 수행지침책 뭐 이런 것 좀 읽었다고 육계가 섭니까?
결국 이 육계가 서는 원리가 꼬리뼈에서부터 붙어있는 이 기립근 그 모든 근육이 흐물흐물 이완됐을 때 이게 이 근육이 따라 올라가면서 딱 서는 것인데, 아직 대추혈도 열지 못한 상태에 있는 사람이 이 육계 이거 생각이나 할 수 있어요, 아직. 그러니까 반드시 법은 법체로 나타날 것. 이게 나의 주문이고, 그 다음, 이거 좀 돌려줄까? 여러분의 갈비뼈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이렇게 생겼죠. 자기 갈비뼈 한 번도 확인해 본 사실이 없죠. 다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긴 도인도 없습니다. 제가 흉부를 키우라, 흉부를 키우라 하니까 흉부를 키우면 이 갈비뼈는 어찌 됩니까? 이런 법문을 하니까 이 과학의학자들이 저한테 이렇게 댓글을 합니다. 아, 이 뼈다구가, 이 갈비뼈가 무슨 고무풍선입니까? 불어났다가 오므려졌다 하게. 아니, 이거 흉부야, 갈비뼈야, 성장기 때 성장 호르몬이 나와가지고 점진적으로 이게 확장되어 나가고 성인이 돼서 성장을 딱 멈추면 그대로 멈추러 있는 건데, 이거 어떻게 이것을 키웁니까? 고무줄 같이 이렇게 늘어났다 오므렸다 하는 겁니까? 이거 뭐 말도 안 되는 이론을 내세웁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아니, 갈비뼈가 정말 풍선입니까? 이렇게 벌어졌다 오므려졌다 하게. 그런데 저는 지금 여러분한테 흉부를 키우라고 합니다. 이 상태에서 흉부를 키우면 이 뼈가 어떻게 어느 쪽으로 항해 큽니까? 이 상태에서 놓고 키운다면. 그러니까 일반적인 논리로 흉부를 확장시키라 했으니 이 상태를 놓고 흉부를 확장시키면 뼈가 어떻게 커질까요? 이렇게 커지겠지. 그죠? 이렇게. 또는 이렇게, 이렇게. 그렇게 키울 수 있을까? 여러분이 현 위치에 있는 그 갈비뼈 상태를 놓고 흉부가 커지면 흉부가 이렇게 늘어나나요? 앞뒤로? 그거 키울 수 있는 힘이 있어요, 여러분한테?
중요한 법문이니까 여러분 사안 가지고 있는 사람들 잘 들으세요. 이제. 흉부를 키우라 이 말은, 그러면 아래쪽으로 이게 처져 있는 이 갈비뼈가 이렇게, 우리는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태어났나요? 여러분이 태어날 때부터 이렇게 태어났나요? 제가 말하는 흉부를 키우라 이 말은 얘를 이렇게 만들어라는 뜻이에요. 자, 보세요. 이렇게 드니까 흉부가 이렇게 됐던 흉부가 바로 섰지. 안에 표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있는 게 여기 흉부가 큽니까? 이렇게 있는 것이 흉부가 큰 겁니까? 이렇게 올라설 때가 안에 흉부가 크죠? 흉부가 이렇게 커져야만이 폐포가 큰 것이지. 근데 이 폐포를 이렇게 된 큰 폐포를 이렇게 눌러버리면 폐가 짜부러들죠. 폐가 쭈그러들면 들어오는 산소 양이 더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지? 그러면 이렇게 흉부를 들어 올려야 되는데 흉부를 들어 올리기 위해서는 이 척추를 어찌해야 됩니까? 이렇게 서 있는 척추를 지금 이 상태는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됐을 때 갈비뼈가 이렇게 내려오는 거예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 척추를 어찌해야 된다고? 이렇게 돼야 되잖아요. 이렇게. 이해하셨지? 자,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흉부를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흉부를 키우기 위해서는 척추가 이렇게 바로 서야 되는데, 얘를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까? 허리를 이렇게 핀다고, 허리만 펴지면 이게 올라갑니까? 또는 허리를 이렇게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여기 잡고 있는 얘는 어찌합니까? 예? 이게 뭐죠, 여기? 여기 뭐 붙어있지, 이 근육이? 여러분은 여기 복부에 근육 없나요? 이 근육들이 뭉쳐있는 상태에서 이게 올라갈까?
그러면 허리를 펴기 위해서 얘를 올리기 위해서 뭐부터 해야 되죠? 복부 쪽에 잡고 있는 이 근육부터 풀어야 되죠. 그 중심 부위가 어디예요? 저 할머니한테 물어보세요. 뭐 풀었나? 그러니까 배꼽을, 이 틀어지고 있는 이 배꼽이 원래부터 우리가 이렇게 막 단단히 뭉쳤었던가요? 태어나면서부터? 오랜 세월 동안 그것들이 뭉쳐서 점점 안으로 말려들어가면서 뭉쳤는데, 그럼 얘가 배꼽이 안으로 말려들어가면서 뭉칠 때 어떤 근막들을, 어떤 신경들을 잡아당겨서 뭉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어느 부위에 있는 것들을? 여기 있는 거 당겨서 뭉치고, 여기 있는 것도 당겨서 뭉치고, 위에 있는 것도 잡아당기고, 옆에서 잡아당기고, 양사방, 사방, 팔방, 십방 있는 걸 전부 당겨서 배꼽으로 딱 뭉치터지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놓고 얘가 올라갑니까? 자, 아까 육계에 쓰기 위해서는 이 기립근을 이완시켜야 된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육계 섰는 사람이 이 경직, 이것을 풀어줘야 육계 선다고 했으니까. 또 이게 풀어줘야 얘가 위로 올라간다고 했으니까. 그죠? 같이 맞물려 갔죠? 그러면 육계 선 사람은 이게 이완됐다는 얘기예요? 경직됐다는 얘기예요? 이완됐죠? 그럼 이거 이완된 사람은 얘가 위로 올라갔다는 얘기야? 내려갔다는 얘기야? 올라갔다는 얘기죠. 그럼 요것만 바로 봐도 여기는 어떤 형태로 갖춰져 있다는 것이 모습이 드러나죠. 자, 또 하나 여기서. 얘가 가슴으로 들어 올리고 육계가 섰다면 경직된 척추 기립근들이 이완됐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이 기립근이 이완되니까 사이사이 척추 마디마디요 신경 뻗어나오는 이 신경들을 딱 놔줬다는 얘기고, 신경들을 놔주니까 이 뼈를 물고 있는 근육들이 부들부들했었다는 얘기고, 얘들이 부들부들해지니까 얘가 위로 올라갔다는 얘기고, 얘를 올라갈 수 있도록 배꼽이 있는 것들을 다 풀었다는 얘기고, 배꼽만 풀어서 되는 것이 아니고 배꼽 풀고 체죽 기립근 이완시키고 이쪽으로 뻗어나오는 신경 모두 살려줬을 때 그때 비로소 허리가 들어가는 거 아닌가요?
그 다음 더 중요한 건 이제 확인하는 방법. 도로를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6개 섰으면 이런 원리가 다 이루어졌다. 그 다음 이 흉부가 위로 이렇게 했던 흉부가 위로 올라갈 때 여기 있는 근육이 빨리 올라갔을까요? 얘는 그대로 제자리에 있을까요? 빨리 올라가죠. 저 범어사에, 저 범어사인가? 범어사에 걸어져 있는, 저 벽화에 걸어져 있는 그 도인의 몸체에 마음장성 일어나는 형상을 보세요. 저 그림 하나 풀지 못하는 것이 대한불교야. 요게 단계 올라갈 때 여기 있는 근막과 근육들도 세포들도 위쪽으로 당겨 올라갔지. 요때 고추 속으로 연결되어 있는 근막들도 당겨 올라가는 거예요. 그걸 부처님 32상 중에 중요한 부위 마음장상이라고 한 것입니다. 응? 성기가 말의 성기같이 말려 들어갔다고. 그러면 이 6개만 봐도 딱 보고 형상을 보면 몸의 구조를 알 수 있는 거 아닌가요? 그래서 모습 속에 그 사람의 의식까지 다 읽을 수 있는 거 아닌가요? 이걸 이완시키기 위해서는 어떤 의식을 내려놔야 된다는 것을 너무 체험을 했는 내가 상대방을 보면 모습을 딱 보고 저 사람은 어떤 의식을 갖춰져 있다고 내가 몰라요, 그거? 하여 반드시 이런 과정을 거쳐서 깨달음을 향해 간다는 사실을 명심하실 것. 자, 이런 것들이 책 속에 나와 있나요? 남이 써놓은 글 속에 이런 것들이 내용 들어있나? 내가 안 나눴는데 경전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나요? 그런데도 아직 여러분들은 그런 기도 들고 앉아가지고 뭘 얻을 수 있는 것 같이 착각에 빠져 있다는 사실. 자, 오늘 이 그림을 설명을 잘 들으셨다면 여러분들이 몸에서 벌어지고 있는 현상들을 잘 오늘 본문하고 견주어서 보세요. 무엇이 잘못되어 가고 있는가를. 얘가 내려붙으면 이쪽 팔로 내려가는 이 신경까지도 모두 압착당해서 팔, 어깨 통증 엄청 심합니다. 또한 얘가 이렇게 올라가려고 하는데 얘는 자꾸 올라가려고 하는데 여기서 안 놔주면 제일 약한 부위가 어딜까요? 여기도 이완시키지 못하고 척추도 이완 안 되고 여기도 이완되지 않는 상태에서 무리하게 호흡을 강하면, 응? 흉부를 제대로 이완시키지 아니하고 계속 허리만 고여 제끼고 앉아서 허리 고이니까 허리, 저 천골 이런 데 부여 앉아가지고 푸르듯 하면서 계속, 응? 이완만 하는 사람. 배꼽은 풀 생각하지 않고 의식은 내려놓으려고 하지 않고 요가 링이야 뭐 프론터야 타서 뒤로 훌렁 제껴서 뒤로 제껴 앉고 스마트폰이나 하고 앉아있는 이런 수행자 어디가 탈날 것 같아요? 딱 요 부위. 검상돌기 아래쪽 부분. 보세요, 바로. 여기서 당기고, 여기서 당기고, 밑에서 당기면 서로 당기고 앉았는데 몸뚱아리는 어찌하라고? 그러니까 이 부위가 약하잖아요. 약하게 생겼잖아요. 보세요. 이것이, 이게 왜 이런 색깔로 되어 있냐면, 얘는 연골이에요, 연골. 늘어났다가 붙었다 하는 연골이란 말이에요. 이 뼈는 힘이 없어요. 압력에 못 견디네요. 양쪽 당기면 얘는 흐물어져요. 그래서 가슴 요 부위가 쏙 들어가 버립니다. 이 부위가 들어갔다는 것은 경직을 의미하는 거예요. 무엇을 안 놔줬다? 배꼽을 못 놔뒀다. 배꼽도 못 놔주고 뒤에 척추의 이 기립근도 경직된 상태다 이 말이에요. 얘 땡기고 얘 땡기니까 갈 곳이 어디 있어 얘가. 가장 약한 부위가 쏙 들어가 버리지. 이런 수행자들 아직 이완이 완벽하게 이루어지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니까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수행 과정에서 여기가 함몰됐다. 수행 과정에서 함몰됐다면 이게 수행을 통해서 또 바로 잡을 수 있다는 것도 가능한 거 아닌가요? 얘가 이쪽으로 구부러졌다면 바깥으로 튀어나올 수 있는 확률도 있다는 얘기잖아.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잖아. 그럼 조건만 맞춰주면 그 조건이라는 것이 놔주고 이거 놔주고 척추에 경직된 걸 풀어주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의식 내려놓는 거.
의식 내려놓지 않으면 이건 절대 이완되지 않습니다. 길거리의 이완은 정말 무심과 가듯, 무심을 향해 가듯 모든 번뇌, 잡내 다 내려놨을 때 진정으로 이완된 맛을 봅니다. 그 이완된 맛을 보고 지속적으로 수행에 들어가야 이걸 놓을 수 있고, 이게 이완돼야 얘가 들어갔던 이 부위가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흉부를 이완시키는 방법은 오직 유일하게 의식과의 싸움이에요. 안 된다, 안 된다. 안 되면 의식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도 했는데 의식을 못 내려놔서 고통스러울 때 사람 내가 그냥 방치할 수 없어서 이번에 굳어있는 이런 부위들을 세포 죽으면, 신경 죽으면 안 되니까 한번 살려보라고 시술에 들어간 거예요. 과학을 도움을 받아서 죽어버린 이 세포들을 좀 살려주면 여러분이 수행에 도움이 될까 싶어 이 죽어있는 이 근육 돌처럼 되어 있는 이 신경들을 살려주려고 시술을 들어간 거예요. 시술을 해보니까 역시 근막에 죽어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막에 죽어있는지 살아있는지는 침을 딱 넣어보면 침 끝에서 반응이 와요. 섬유같이 돼버리는 사람은 너무 굳어서 섬유처럼 돼버리는 사람들은 침이 딱 들어가면 이게 뚫는 소리가 나요. 찌지직. 그 많은 수행자들이 몇 군데 아무리 회의, 한의사님이 너무 없어 바로 느낀다고. 침을 딱 넣어보면 찌지직 거려요. 그 부위가. 그러면 이쪽에 함을 냈다 이 말 침을 꽂았더니 찌지직 거리다 뭐예요? 여기는 근막이 죽었다. 신경이 죽었다는 거예요. 이 신경을 살려놓지 않고서 여기 힘이 생길까? 신경이 없는데 어떻게 근육이 힘을 써요? 그래서 이런 거를 살리려고 제가 견뎌왔던, 고통받았던 부분들이잖아요. 이런 것들을 신경을 살려줌으로써 또한 뒤로 여기서 뻗어나오는 이것들이 너무 경직이 돼서 오랜 세월 신경을 압착시킨 채 굳어버리면 신경, 근막들이 다 죽어버린단 말이에요. 이거를 살려줌으로써 신경이 이쪽으로 뻗어나와서 근육들이 힘을 발휘하게 만들어주려고. 그래서 이쪽에 시술을 통해서 신경을 재생시킬 수 있는 물질을 투입시킨 거예요.
딱 투입시켰더니 어느 정도 이완된 사람 수행자한테 그것을 딱 투입시켰더니 바로 이게 튕겨 올라오는 겁니다. 그게 바로 해무님이에요. 준비된 자한테만 효과가 확 트게 눈으로 나타나게끔 벌어진단 말이에요. 이게 우리 인체거든. 이게 법문이 나는 정확하게 너무 길어지는데, 이제 이렇게 몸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를 이제 과학적으로 내가 입증시켜 준 것이니까, 이 외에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집어넣는 그 지식들, 다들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이 맞다고 표현을 하겠지만, 결국 그 글로서 나타나 있는 그 남이 써놓은 거나 자기가 쓰던 글이든 그 글을, 그걸 가지고 지식을, 깨달음을 나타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이에요.